드디어 궁극의 퀘스트인가봐요. 주인장님,
いえ。
왜 여기 앉아 계신 겁니까? 이게 그 전설의 퀘스트인가? 나로도. 자, 그러면 최선을 다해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팔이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.
かし こまりました。シャカシャカシャカ。ヒデブラッディ・マリーです。
어떻습니까?
ありがとう。
이 자극. <laughs> 다 말았네. 아, 연계 퀘스트네. 드디어 이제 복귀하시는 거구나.
うん。
와, 그냥 날로 뭐 하시는 게 아니었네. 마지막 벽. <laughs> 아, 저를요? 저 북두신권으로 칵테일 만드는 녀석이라 요거 넘으려면 좀 힘드실 텐데. 음, 그렇지. 돌직구건. 돌직구건. 음. 근데 잘 만드시던데.
うん。
뭐죠?
ん？
<laughs> 나니? 야, 이제 내 손, 손꼴이 말이 아니긴 한데. 대결. 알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드리겠습니다. 한 개.
ああ。
좋아. 죽을 힘을 다해 실력을 겨뤄보자. 이게 별 두 개짜리라 히레블러디 마리는 최소한 아무리 빨리 해도 육 초대거든요? 손 좀 풀고.
ようこそ。
よろしく。
Difficulty, difficulty 별 보세요. 사조성이야, 사조성. 카꼬라입니다. 막고라가 아니라.
ああ。
갑니다. 엄청나게 흔들어야 되나, 되나 본데?
かしこまりました。
간다.
으아!
シャカシャカシャカ。ヒレ ブラティマリー。
히레 블로띠 마리 데스.
ありがとう。
어떻습니까? <laughs> 원패다. 후배 같은 남자구나. 후배가 아니라.
え
에? 어, 감사합니다. 아니 이게 좌절하시면 안 되는데.
いえ。
그래.
え？
한마디 해드려. 멋있는 말. 음. 좋아요. 좋아요 버튼 빨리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.
うん。
가자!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야지.
ちょっと。
<laughs> 이땡 하셨다고.
は
야, 이게 다 모이시네. 우리 술 드셨던 분들.
はい。 <laughs>
모두에게 미소를 주는 힘. 그래.
あ。ああ。
야, 세상에나. 너무 너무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바텐더와 같이. 어떤 거죠? <gasps> 감사합니다.
え？
아니? 에? 내 감동 돌려내. <laughs> 내 감동 돌려내! 이게 뭐야 지금? 오, 육만 포인트.